반갑습니다. 10만 둥근힘 가족 여러분, 건강하시죠? 자, 오늘 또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간헐적으로 오시는 분들을 오늘 모시고 또 특별히 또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오셔서 참 영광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뭐 그냥 격없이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이렇게 자꾸 굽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런데 굽으니까 발짝을 크게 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 굽으면 발이 종종 걸음 걸어요. 그러니까 노인들 걸음이 굽으니까 자꾸 뒷짐을 져. 이렇게 하면 자꾸 굽어지니까. 이렇게 걷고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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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걷는단 말이죠. 이러면 각 뼈가 206마디가 있어요. 각 관절이 자꾸 경화돼요. 자꾸 굳어간다 이 말이지. 그런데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난 부산물이 석회화돼서 척추 마디마디에 석회 침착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디 어깨 아프다 하면 석회 껴서 그렇다고 이렇게 수술을 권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어깨뿐 아니라 각 관절에는 그런 석회 침착이 많이 돼요. 특히 척추 24마디. 척추가 몇 마디인지 아세요? 24마디예요. 하루가 24시간 있고 1년 365일이고 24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인체는 소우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365 나누기 15일마다 절기가 바뀌어요. 그 15 하면은 24 나와요. 그래서 이제 조금 다른 소리로 저희가 하는 걸로 하면 머리를 하늘로 봅니다. 하늘. 그리고 땅을 뭘로 보느냐면 골반을 땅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과 땅 사이에 척추 24마디가 있다. 24, 24절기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체 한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할 때 혈자리는 365혈. 요즘 365고 똑같은 게 무엇입니까? 36.5도. 체온이. 그렇죠? 36.5도를 유지해야 돼요.
근데 이 온도가 올라가면 열이 나면 면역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이고, 골치가 아픈데 약국에 가면 열 납니까? 이렇게 약 선생님이 그러지 않습니까? 아, 열 납니다. 그러면 왜 그렇죠? 아, 피곤해서 면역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 면역과 온도가 수평을 이뤄야 돼요. 근데 온도가 올라가면 면역이 뚝 떨어지는 거야. 근데 감기를 어떤 사람이 많이 해요? 똑바른 사람이 많이 앓을까요? 이렇게 뚱뚱한 사람이 많이 앓을까? 감기. 뚱뚱한 사람이 감기 확률이 많아요. 뚱뚱해지면. 잘 보세요. 뚱뚱해지면 허리가 무너졌어요. 뚱뚱하신 분 치고 허리 안 아픈 사람이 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뚱뚱하신 분들은 다 음식 먹기를 좋아해. 그리고 게을러. 그렇지 않습니까? 게을러서 주변이 좀 지저분해. 만약에 주부가 뚱뚱한 주부는 냉장고가 정리정돈이 안 돼요. 항상 생각으로는 저 정리해야지 하는데 냉장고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옷장이라든지 뭐 방 구석구석이 지저분해. 정리정돈이 안 돼요. 또 어린 학생들은 공책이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공책 정리를 잘 못해요. 맨 낙서만 해. 이놈들이. 공부하는 척하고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등이 허리가 무너지면 다 뚱뚱해져요. 허리가 무너지면 등이 수북해져. 등이. 그렇죠? 등이 불룩해지니까 아픈 펴집니까? 구부러집니까? 구부러지니까 이 속이 뭐 들었죠? 폐, 심장. 폐가 좁아지겠어요? 넓어지겠어요? 스페이스가 아무래도 여기 이렇게 굽으면 폐 용량이 줄어들어요. 폐 용량이. 그리고 숨을 몇 번 쉬느냐면 사람이 18번에서 20번 쉬는 게 정상이에요. 애기들은 18회 정도 꼭 쉽니다. 이게 뭐냐면 물리적으로 태양계의 일정한 파장이 18번을 대기권하고 부딪힌대요. 이렇게. 그래서 거기서 일어나는 그 에너지가 바다로 떨어져 바다의 파도가 1분에 18번 정확하게 철썩철썩하죠. 이 사람은 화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나면 호흡이 빨라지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호흡법을 잘해야 된다 한다는 거는 네 마음이 안정돼야 된다. 네 마음이 안정돼야 호흡이 일정해진다. 그게 건강의 아주 기본이거든요. 그렇잖아요? 내 마음이 안정됐을 때 열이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안 나. 그러니까 면역력이 항상 유지를 해. 항상성이야. 항상성 유지를 하죠. 근데 사람은 어떤 욕심이 있다가 그 일이 안 됐어도 호흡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모든 게 안정적이어야 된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등이 펴져야 됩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리가 무너지면 등이 굽어지고, 등이 굽어진 사람은 목이 굵어요? 날씬해요? 목이 이만해요. 옛날에는 우리 어렸을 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목이 이렇게 크고 막 한 사람을 좋게 봤잖아요. 사장감이라고. 근데 그 당시 어떤 분이 그러는데 그 당시에는 또 뭐 지체가 좀 높으면 살찌는 약을 먹었대요. 근데 살찌는 약을 먹는다고 살이 찝니까? 또 저쪽 사모님은 살찌고 싶은 생각도 있지요. 근데 많이 잡숫잖아. 그래도 안 쪄. 그렇잖아요. 그런데 지금 하여튼 영양학적으로 보면은 많이 먹고 운동 안 해서 비만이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살찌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또. 목사님도 좀 살이 좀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있죠. 살이 없는 분은 그런 생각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드신다고 해서 살이 찌는 게 아니거든요. 살이 찌는 이유는 허리가 잘못되면 음식 조절 기능이 없어지고 퇴화돼. 그래도 많이 먹어. 그리고 그런 사람은 어디가 맛있다. 맛있는 데를 뇌 속에 많이 입력해 있어요. 맛있는 데를 쫓아다녀. 그리고 배가 불러도 먹어요. 배가 불러도. 그럼 먹는 색이 항상 많고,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무슨 새우깡이다, 이런 과자 부시래기를 항상 들고 다녀. 여름 같으면 아이스케이크 꼭 물고 다니고, 아이스크림 이런 거를. 그게 이제 인체 중심이 무너져서 그렇거든요. 무너지니까 속이 굽으니까 속알머리가 좁아져요. 잘 보십시오. 주변에 좀 이게 비만한 사람들 생각을 보면은 저 마음에 닿는 소리를 하면 얼굴이 금방 붉어지고 숨이 헐떡거려. 그렇지 않습니까? 다 이거 뭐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먹고 운동 안 해서 살찌는 게 아니고 내 중심이 무너져서 그런 기능이 태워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게 굽은 등을 피는 것입니다. 굽은 등을 피면 폐 부위가 넓어지죠. 잘 보세요. 사람이 타고날 때 너는 폐활량이, 폐의 최대 용량이 3500cc를 내가 만들어줬다. 하느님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은 폐활량이 커야 운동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마라톤이나 수영이나 이렇게 하는 선수들은 폐활량이 좀 달라요. 운동선수들은 폐가 크고 자세 똑바로죠. 자세가 똑바로니까 폐가 커. 그 폐활량이 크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현재 제가 통계상으로 봐도 제일 큰 사람이 누구냐면 수영에서 박태환 선수가 7500cc래. 그리고 마라토너 황영조 선수가 4300cc. 그리고 보통 우리나라 평균적으로 보면 여성들은 2700에서 3200cc 정도 되고 남성은 한 3000에서 3500cc가 평균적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한 호흡에 들어 마시는 공기 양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 몸은 다 산소가 모자라서 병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굽은 등을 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호흡에 들어 마시는 공기 양이 일정해야 돼. 근데 등이 굽으면, 그러니까 노인들이 할아버지들이 숨을 헐떡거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해수병 있는 분들은 등이 다 굽었어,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굽었으니까 폐가 줄어들으니까 호흡이, 공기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뭐 먹는 걸로 그걸 고치려고 해요. 약이나 음식이나로. 저는 자세로 고쳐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자세를 바르게. 예. 우리 군대 생활할 때 차렷하면 얼마나 똑바로 합니까? 차렷 딱 이렇게 하면. 그런데 우리 군대에서는 차렷 자세 할 때 요 뒤 견갑골에다가 볼펜 하나 꽂고서 안 떨어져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군대 생활 해봤으니까 이렇게 해서 똑바로 사관 생도들은 그렇게 해요. 또 어떤 데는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되니까 다리 꼭 묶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바른 자세예요. 그래야 예쁘거든. 모양이 아름답고. 젊지만 젊음이라는 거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등이 굽으면 갈비뼈가 몇 개 있는지 아세요? 예수님 제자가 12분이듯이 갈비뼈가 12개 있어요. 그 척추 24마디 중에 등뼈가 12마디, 거기 붙어있는 게 갈비뼈 12조가 있어요. 갈비뼈도 자꾸 굳어, 뼈가. 그래서 자꾸 이렇게 자꾸 두드리거나 이렇게 긁거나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갈비뼈를 이렇게 해주고 그런 게 늙지 않는다는 얘기지. 나무도 가만 실내에 있으면 죽어요. 물을 빨아 올리지 못하니까 바람이 전들산들해서 찰랑찰랑해야 물을 쭉 끌어올리지, 이렇게. 나무도. 사람도 자꾸 이런 데를 이렇게 운동을 시켜줘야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운동하면 땀을 뻘뻘 흘려야 운동으로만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땀을 뻘뻘 흘리고 호흡을 헉헉거려야 운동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아주 시달림 없이 편안한 방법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뚱뚱한 사람이나 갈비씨나 다 요 속에 쏙 들어갑니다. 요 속으로 싹 누우면 등이 요 속으로 쏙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볼 속, 이 볼은 그 지압하는 혈자리, 침 놓는 자리에 딱 닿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딱 누우면 이거의 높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물리적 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굽은 사람이 이렇게 펴집니다. 모든 운동은 등을 피기 위해서 하는 행위예요. 농구 선수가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등이 펴지지 않습니까? 농구 많이 하는 애들은 잘 큰다고 그래요. 쭉쭉 이걸 뻗으니까 이렇게. 배구를 해도 이렇게 해서, 모든 운동은 이렇게 해서, 배드민턴을 해도 이렇게 하고, 탁구를 해도 이렇게 딱 이렇게 피지, 이러고 서는 사람은 없어요. 권총 선수 권총을 쏴도 딱 이걸 펴서 숨 조절을 잘해야 관에 가서 맞지 않습니까? 활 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똑바로 펴야 돼요. 이렇게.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척추를 쭉 당겨서 이렇게. 수영도 다 등을 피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거를 등을 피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운동이에요. 근데 오늘 우리 이제 하나 시달림을 주지 말고 그대로 누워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고서 등에다 대고 누우십시오. 자, 여기까지만 누우세요. 그럼 오늘 등에다가, 예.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